네, 안녕하세요. 전망 좋은 집 이한채 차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 신월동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포룸 아파트고요. 신월동 하시면 가장 많이 요즘에 각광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이 앞쪽 대로변에 여기 위치해 있거든요. 경인고속도로랑 이어지는 아주 큰 대로변이 모두 공원으로 바뀐다는 점이죠. 한창 공사가 진행되고 있어요. 바로 이 시점에 아파트 구매하시면 공원으로 변하고 나면 내 집 바로 앞에 공원, 집값이 상승하겠죠. 그렇게 시세 차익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. 서울의 포룸 아파트가 흔치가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는 쓰리룸 가격 혹은 빌라 가격으로 포룸 아파트를 서울에서 가져가실 수 있다는 아주 좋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분양을 오픈했습니다. 여기 지금 보시면 뭐 시스템 에어컨도 다 들어가져 있고요. 지금 일 층에 주차를 하는데 주차도 또 백이십 퍼센트라고 합니다. 그만큼 현장 자체에서 굉장히 공을 들여서 지었다라는 점이 인상이 깊고요. 실입주금이나 정확한 분양가는 유선상으로밖에 말씀 못 드린다는 점 조금 아쉽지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학교들이 정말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꼭 눈여겨보시면 좋겠네요. 그리고 까치산역이랑 가까우니까 그쪽 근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지금부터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바깥쪽에서 찍으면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라 너무 시끄러워서 안쪽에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신발장 큰 거 넓은 걸로 두 개, 반대편에는 매립 선반 여섯 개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는 중문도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중문을 닫게 되면 좀 조용해지죠. 이렇게 중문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. 바로 뒤쪽으로 거실이 이어집니다. 거실 사이즈 사 미터입니다. 양쪽 벽 간의 거리가 사 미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당히 넓은 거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벽의 길이감도 굉장히 좋아요. 이쪽 보시면 천이백 자 타일이 세 장 플러스 반 이상이 부착이 되어 있는데, 그렇다라는 점은 길이감이 사 미터 이상이 된다는 점이에요. 안방 사이즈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반대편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살짝 더 좁지만 그래도 열두 자 정도 나오는 길이감 가지고 있어요. 위쪽에 우물형 천장 도입해 놨고요. 높은 층고가 지금 여러분들 저 커튼 밖으로 공원이 이어지기 때문에 아직은 지금 공사 중이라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공원이 이어진다는 점, 거실에서 바로 내 공원, 그리고 앞으로도 막힐 수 없는 영구적인 뷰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바닥 쪽에는 폴리싱 타일로 이루어져 있어서 여러분들 광택이 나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현장이고요. 자, 이번에 반대편에서 한번 볼 텐데, 자, 일단은 반대편 보기 전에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죠. 이 넓은 공간이 바로 차도들은 지하로, 위쪽엔 공원이 펼쳐지기 때문에 정말 집 앞에 공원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반대편 보여드리면 여긴 주방이 참 잘 빠졌어요. 여기 주방은 지금 기역자 동선의 앞쪽에 아일랜드 대형, 그리고 T자 형식으로 식탁까지 둘 수 있는 구조인데요. 거실보다 어떻게 보면 더 큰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대각선을 보여드리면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, 일단은 식탁, 사 인용 식탁 두시면 딱 알맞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육 인용 식탁까지도 가능합니다. 지금 아일랜드 식탁 너무 넓기 때문에 이쪽을 바로 식탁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사각 싱크볼도 크게 잘 갖추고 있어요. 자, 바로 오른편에 냉장고 자리입니다. 비스포크 삼 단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장을 짜놨기 때문에 요걸로 사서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세로장이나 그리고 위쪽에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안쪽 볼게요. 일단은 주방창이 굉장히 큽니다. 다른 집보다 훨씬 더 크고요. 거실창이랑 마주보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전혀 없을 것 같고, 아래쪽 보시면 하부장 그리고 위쪽에 상부장도 이쪽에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인덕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. 매립 선, 매립 후드도 잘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반대편에서 보게 되면 이 아일랜드장이 정말 큽니다. 이 미터 육십에다가 가로 길이도 일 미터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크고 수납 공간도 넉넉할 거예요. 네, 그리고 이번에는 다용도실 공간이에요. 여기 이렇게 방에서 나갈 필요 없이, 어, 바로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, 워시타워 둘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 이용하시면은, 어, 방에서 나가는 번거로움 없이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쭉 나가게 돼서 이번에 안방 공간부터 볼 텐데, 보시면 안방이랑 중간방 사이에 이렇게 앨범 둘 수 있는 공간에 간접등으로 꾸며놔 가지고 상당히 이쁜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왼쪽 편에 안방인데요. 안방 굉장히 커요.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돈 들이지 않아도 될 만큼 기본적인 수납 공간 만들어 놨습니다. 화장대부터 시작해서 오픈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, 어, 지금 바로바로 입는 옷들 정도는 여기다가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 공간 안방입니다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갖추고 있고요. 지금 이 수납장 빼고 열두 자 공간 나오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넓은 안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뒤로 와서 수납 공간까지 같이 본다면 사 미터 이상 나오는 길이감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안방 욕실입니다. 여기서 이 집에서 유일하게 작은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안방 욕실이고 젠다이나 이런 것들은, 어, 조적식으로 되어 있어서 처짐 현상은 없을 것 같고요. 간단한 볼일이나 세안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바로 안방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. 앞쪽에 베란다 지금 설치되어 있는데 그쪽에 실외기 두시는 공간이고요. 추가적으로 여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잔짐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여기 공간도 열 자 이상 나오는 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침대를 두셔도 좁은 감이 전혀 없는 넓은 방이에요. 자, 이제는 이어서 한번 볼 텐데 저 안쪽에 있는 방부터 볼게요. 다용도실 바로 옆쪽 공간이기 때문에 아마 사무 용도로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요. 가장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게 이 집의 옵션 상태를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는 한 아홉 자 조금 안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여기 메인 욕실은 파티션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안쪽에는 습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바깥쪽에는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거울이라던가 뭐 젠다 이런 것들 깔끔하게 모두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. 삼 미터가 넘어요, 길이감이. 그렇기 때문에 자녀 한 분이시다? 그럼 이쪽 방에다 묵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갖추고 있고요. 모든 방에 온도 조절 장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빠르게 한번 만나봤습니다. 여기는 꼭 직접 나오셔서 보여야 될 집인 것 같고요. 저는 다시 한번 주방으로 가볼게요. 네, 이렇게 서울 신월동의 포룸 아파트 한번 보셨습니다. 상당히 넓은 평수로 잘 이루어져 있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신월동 저 공원화가 정말 오래전부터 준비가 되다가 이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니까 그만큼 여기 집값들이 막 들쑥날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 딱 구매하시고 사는 동안 공원이 완성돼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사하실 때가 되면 시세 차익 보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. 합리적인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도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네, 이렇게 신월동에 있는 포룸 아파트 지금까지 보셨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직접 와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쪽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